스펀지 연구소 얼굴의 비밀. 얼굴에 관한 많은 질문들. 그래서 얼굴에 관한 모든 스페셜 지식을 준비했습니다.
Oh my God.
그 첫 번째, 눈 뜨고 재채기하면 눈이 빠질 수도 있다.
재채기할 때 그 속도는 태풍의 그 풍속과도 똑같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압력과 속도가 셉니다. 만약 눈과 코가 통해 있다라면 아마 눈이 튀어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눈을 이제 유지하는 그 인대나 눈꺼풀이라는 그런 조직이 있어서 우리가 재채기를 할 때 눈을 세게 감죠. 그럼으로써 그런 압력이나 그런 것들을 다 방지해주고 균형을 잡아줍니다.
인간의 완벽한 머리.
속도가 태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눈 뜨고 재채기하기.
자, 잘 보세요.
실험을 굉장히 인정사정 없이 하시네.
분명 눈을 감았습니다. 역시 눈을 감았습니다. 혹시 실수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다시 실험해 보겠습니다. 분명 또 눈을 감았습니다. 역시 또 눈을 감았습니다.
자,
이번엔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눈을 감지 않도록 해봅시다.
눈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눈을 감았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홍 박사님.
자,
역시 눈을 감았습니다.
아주 위험한 발언 하셨죠.
재채기 할 때 그 속도가 시속 320km라고 합니다. 그러나
네. 여러분들 재채기 마음 놓고 하셔도 됩니다.
얼굴의 비밀 두 번.
두 번째입니다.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누굽니까?
사람은 왼쪽 얼굴이 더 예쁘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요, 제 얼굴에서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하면 왼쪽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여러분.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얼굴. 뭔가 좀 다르죠?
둘 다 예쁜데.
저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을 때 왼쪽을 많이 돌아서 사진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잘생겼다.
이번에도 비교해 보십시오.
저도 이렇게 거울을 보면 말이죠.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좀 더 낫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저도 왼쪽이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그럴까요?
조금 늦게도 비교는 해봐야죠. 과연 왜 그런 것일까요?
정말 잘생겼네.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좌측 뇌가 보통 우측의 근육이나 어떤 표정을 관리하고 우측 뇌가 좌측의 표정이나 그걸 관리하죠. 보통 그 좌측 뇌는 보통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것을 표현을 하고요. 우측 뇌는 일반적으로 그 예술적이나 문학적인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가 우측 뇌에서 관여하는 왼쪽의 표정이 오른쪽 우측에 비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표정을 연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중에서도 왼쪽이 예.
네,
이렇게 눈을 보면요.
네.
왼쪽만 쌍꺼풀이 생겼어요.
그런 것보다 그냥 왼쪽이 마음이 편해요, 저는.
그럼요. 홍록기 씨 잠깐 앞으로 나와보세요.
잠깐만.
아니, 제 얼굴이 비교가 될까요?
네, 비교가 됩니다. 우리 패널 분들 중에요. 몇 분을 모시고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정면을.
정면.
자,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오른쪽. 네.
자, 잘 보시고요.
귀엽습니다. 오늘 머리 심하게 왁스 넣으셨네요.
자, 왼쪽입니다.
왼쪽. 아니 저는 비슷해.
오른쪽이 나아요.
오른쪽이 네, 나으신 거죠.
근데 뒤에 감정단 한 분이 에이 이거 뭐야?
자, 이제
자, 정면 아, 귀엽죠?
네.
불안하죠? 지금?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자, 시선을 고정해 주시고요.
아, 눈썹 부럽다.
아, 좋다.
잘생겼다.
예, 잘생겼어요.
왼쪽.
자, 이제 왼쪽입니다.
왼쪽입니다.
오! 오!
야, 두 얼굴
진짜 다르죠?
근데 상혁 씨는 왼쪽이 좋다고 하셨어요. 이미 나올 때부터.
진짜 왼쪽이 좋은 것 같아요.
확연하네.
제가 맞을 때 오른쪽을 많이 맞았어요.
이제 정면 보시고요.
자, 정면.
자, 긴장됐어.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여기 앉으니까 되게 긴장되네.
긴장하고 있어요.
네, 완전히 이렇게 확
여기 예, 되게 긴장되네요, 여기
귀도 좀 이렇게 넘겨주세요.
야, 말끔하시다 진짜.
앉으니까.
어유, 잘생겼다.
자, 잠시만요. 정면 잠깐 보시고요.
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지금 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바로 연락 주시고요.
네.
자, 이번에 오른쪽.
네, 오른쪽.
아, 오른쪽. 어우.
네, 오른쪽은 이렇게 생기셨군요.
얌전하죠? 지금? 네.
왼쪽.
그냥
왼쪽.
오, 바람둥이로 돌아왔어요. 와우, 확실히 왼쪽이 다르네요.
아, 그래요?
네, 이 박사님이 정말 궁금해요.
좌우 대칭이 완벽한 <laughs> 완벽한 그런 얼굴이에요.
네.
자. 자, 보겠습니다.
저 빨리 빨리 돌려주세요, 빨리.
오른쪽.
얼굴의 비밀 세 번째. 미녀의 얼굴에도 벌레가 산다.
와, 바로 여러분들의 얼굴입니다, 현재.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나 저 깜짝 놀랐어요.
예, 벌레 많이 살아요.
동그래졌습니다, 지금.
모낭충이라고 하는 벌레는 원래는 정상균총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살고 있죠.
지금부터 누구에게나 살고 있다고 하는 얼굴 속의 벌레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모낭충입니다.
그리고 주사비 같은 것이 있는 사람들, 또는 딸기코 같은 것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이런 벌레가 굉장히 많아요. 되게 한 구멍, 땅구멍 하나에서 정상으로 한 두세 마리 정도 있는 건 괜찮은데 이건 경우는 많으면 수십 마리가 우글우글우글 돼요. 접촉으로 인한 전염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코하고 코하고 마주치는 상황, 되게 뭐 키스하는 상황이 제일 많은 상황인데 그렇게 되면은 전염이 될 수도 있어요.
성인의 약 70%가 얼굴에 모낭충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때론 만성 피부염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70%.
전염이 된다 한들 큰 병이 아니기 때문에 꼭 이 모낭충을 걱정을 해서 키스를 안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얼굴의 비밀 네 번째. 뻔뻔한 사람은 피부가 정말 두꺼울까?
자, 과연 진짜로 두꺼울까요?
뻔뻔한 사람의 피부 확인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대단한 실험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렇죠.
일단 오늘의 출연진을 대상으로 실험해 봤습니다. 우선 실험에 앞서 서로에 대한 뻔뻔함을 물어봤습니다. 과연 누가 가장 뻔뻔할까요?
이제 뻔뻔하죠.
이휘재 씨는 <laughs> 뻔뻔하죠.
야, 다 뻔뻔하다 그랬어, 저를요? <laughs> 와, 진짜.
평소에 저런 옷을 입고 다니세요?
충격적인데요. 이휘재 날 보고 다 뻔뻔하다 그러는 거? 나 안 뻔뻔한데? 상혁 씨는 안 뻔뻔하고요. 이혁재 씨는 왜냐면 진짜 뻔뻔하거든요. 이분은 연예인 되기 전부터 막 공짜로 막 얻는 분이라.
자, 어떤 사람이 저를 쓴 <laughs>
그건 비밀이에요. 싸울까봐?
좀 알려주세요.
아, 전혀.
이지연 아나운서 뻔뻔하죠.
뻔뻔하지 않아요.
맨 얼굴로 나오는 거 보면 뻔뻔하긴 하죠.
아니 저거 편집 빼기로 했잖아요.
조사 결과 김상혁 2표, 홍지호 4표, 앤드 0표, 이혁재 6표, 이지연 4표, 이휘재 7표, 비누 6표. 역시 이휘재 1등.
비누 형도 만만치 않은데요?
나 솔직히 여기서 공개합시다.
이제 직접 그들의 피부 두께를 초음파 기계로 단층 촬영하고 정밀 측정해봤습니다. 뻔뻔한 사람이 피부가 두껍다면 이휘재 씨의 피부가 가장 두꺼워야만 합니다.
자를 수 없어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오늘 출연진의 얼굴 피부 두께입니다. 김상혁 3.5mm, 홍지호 2.3mm, 이혁재 2.5mm, 이지연 1.9mm, 이휘재 의외로 2.2mm.
실제로 우리가 생각했던 얼굴이 뻔뻔하다, 그리고 이꼬로 얼굴이 두껍다, 그러니까 실제로 피부도 두꺼울 것이라는 결과에 대해서는 아닌 걸로 나왔어요. 뻔뻔하다는 사람한테 얼굴이 두껍다 또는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하면은 의학적으로는 맞지 않는 얘기가 되겠어요.
뻔뻔하다는 이휘재도 의외로 얼굴이 안 두껍습니다.
저 성격상 뻔뻔한 사람 못 되고요.
네.
저는 이혁재 씨가 저는 꽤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저는 뭐 얼굴이 두꺼워서 뻔뻔한 게 아니라요. 간 치수가 높아서 뻔뻔한 거예요. 간이 큰 거죠.
워낙 간이 크죠. 예.
얼굴의 비밀 저희가 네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감정단의 평가 한번 받아볼까요?
자,
아주 새로운
신기한 게 많았습니다.
신기한 게 많았죠?
네.
네.
네. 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평가해 보겠습니다. 빛나라 지식의
별! 자, 과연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반.
스펀지 연구소를 4개 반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이 박사님 결과가 가히 뭐 진짜 예?
네.
제가 분명히 서두에 말씀드렸죠.
네.
예, 예.
2부 전진을 위한 1부.